새벽 다섯 시. 알람도 없이 눈이 떠졌다. 새로운 인생의 첫날. 우선 일자리를 찾을 것이다. 샤워를 하고 무작정 집을 나섰다. 하루 종일 거리를 헤맸다. 하지만 경력도 스펙도 없는 자신을 받아줄 곳은 없어 보였다. 그때 한 카페 앞에 붙은 작은 구인 광고. 바리스타 구함. 경험 무관. 배우고 싶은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. 배우면서 시작할 수 있다는 말에 카페 문을 열고 들어갔다. 한 남자가 원두를 볶고 있었다. 김태호, 카페 사장.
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려요. 편하게 이야기.
곧바로 면접이 시작되었다.
왜 바리스타를 하려고 해요?
인생의 벼랑 끝에 서서 더 이상 숨길 것도 없었다. 솔직히 지금 당장 필요한 건 돈이지만 뭔가 새로운 걸 배우고 싶었다. 지금까지는 다른 사람들이 정해준 길만 걸어왔기 때문이다. 김태호는 한참 동안 말없이 민진을 바라봤다. 거절당할 거라 생각했다.
내일부터 나와보세요. Thank you so much, 사장님.
합격이었다.